가 엄청 맛있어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백설기입니다. 하하! 오늘 먹을 음식은 여기 열라면을 넣은 곱창전골, 기름 떡볶이, 파프리카 안에 만든 계란후라이, 이거는 볶음김치를 넣은 통스팸, kilbasa sausage, 닭강정, 배추김치 이렇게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. 국물 먼저. 와, 와, 아직 엄청 따뜻해요. 와, 와, Ramen 사리, Ramen 사리. 와, 와, 진짜 맛있다. 이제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치즈떡으로 만들었어요.
와, 이제 이 통스팸 먹어볼게요. 볶은 김치를 넣었어요. 김치. 안에 든 김치가 엄청 맛있어요. 다음은 파프리카 계란후라이. 이번에 kilbasa sausage 먹어볼게요. 치즈 소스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와, 김치. 와, 진짜 오늘 메뉴 하나하나가 다 너무 맛있어요. 이제 닭강정.
당면도 이렇게 들어있어요. 당면. 이렇게 곱이 꽉 차 있어요. 너무 맛있다. 팽이버섯. 아, 떡볶이. 안에 막 육즙이 가득 차 있어요. 계란 후라이에 케찹.
아, 진짜 맛있다. 잘 먹었습니다. 뿅.